사 쪽에 십육 번. 어, 요거 합차 공식 같네? 그치? 그럼 백구십팔 플러스 이랑 백구십팔 마이너스 이로 합차를 했다. 그리고 이 뒤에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잠깐 이백오랑 이백오, 오랑 오, 그리고 이 앞뒤? 그치? 그럼 어떻게 돼? 이백오랑 오의 제곱 같은데 친구들 봐봐. 오라는 거는 마오 제곱해도 되고 뿔오 제곱해도 제곱이 되잖아. 근데 얘가 떡하니 나 마이너스라 힌트 줬으니까 마이너스 주면 되겠지. 자, 가운데만 확인하시면 돼요. 왜? 이 앞뒤, 이 앞뒤 곱하면 딱 구 마이너스 하나, 이, 이백오, 오 이렇게 곱할 거 아니야. 맞지? 됐어요? 그럼 여긴 어떻게 돼? 맨 앞에 이백이고요. 뒤에는 백구십육이네. 거기에 더하기, 어? 얘는 이백의 제곱이네. 이걸 계산을 해도 되지만 인수분해 배웠으면 앞덩어리랑 뒷덩어리 이백으로 묶어주면 더 낫지 않을까? 인수분해는 공통인수로 묶이잖아. 그럼 앞에는 백구십육이 안 묶였고 뒤에는 플러스 이백 중에 두 개 중에 하나만 묶였으니까 이백이 하나 안 묶인 거지? 그럼 얘는 뭐야? 삼백구십육인가요? 이렇게 둘을 곱하니까 자, 삼백구십육하고 이를 먼저 곱할게요. 육, 이, 십이, 이, 구, 십팔이니까 구에다가 올라가면 삼, 이, 육에다 칠, 칠, 구, 이 한 다음에 뭐야? 공공 붙이시면 되겠네. 칠만 구천이백이라는 답이 나온다.